섭씨 삼십 도 이상을 오르내리는 무더운 팔월은 건강에 많은 주의가 필요한 시기. 이런 여름철에 특별한 작물로 고소득을 올리는 부자농부가 있다? 그 부자농부를 찾아 강원도 철원으로 향한 제작진. 발길 닿는 곳마다 유구한 역사와 자연을 품고 있는 철원은 청정 지역에서 생산된 쌀, 토마토, 피망과 같은 특산물이 유명한 고장이다. 철원의 한 마을에 도착한 제작진. 오늘은 어떤 작물과 부자농부를 만날 수 있을지 주인공을 찾아 나섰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특이작물로 좀 고소득을 올리시는 분이 있다는데 좀 알고 계세요?
아, 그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도깨비 방망이요?
네. 그 저쪽으로 가시면요, 집 한 채가 있어요. 거기 가면 도깨비 방망이가 주렁주렁 열어 있어요.
도깨비방망이? 대체 도깨비 방망이가 어떻게 주렁주렁 열린다는 건지 하던 그때
진짜 웃긴다. <laughs> 완전히 도깨비 방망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진짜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다?
금나와라 뚝딱인데 금나와라 뚝딱?
어, 누구세요? 왜 남의 집, 남의 밭에 와갖고, 아유, 도둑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예, 예.
여기 도깨비 방망이 같이 생긴 채소가 있다 그래가지고 좀 찾아왔어요.
네네. 도깨비 방망이요?
예.
<laughs> 잘 안 알려드리는데, 귀에서. <laughs>
이게 도대체 뭐예요?
꼭 도깨비 방망이 같이 생겼죠? 이게 천연 인슐린이 많이 들어있는 여주예요.
산으로 둘러싸인 이곳에서 여주 농사를 짓고 있는 정명숙 부자농부. 부자농부가 여주 농사를 짓는 곳에 와보니 푸르른 잎들로 둘러싸인 긴 터널이 가장 먼저 제작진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긴 여주가 주렁주렁 열린 모습이 펼쳐졌는데 여주는 어떤 작물일까?
여주는 박과 식물로서 이렇게 덩굴로 되는 거라서 터널을 만들어줘야만 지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달린 거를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매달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게 크거든요. 이게 동남아에서 맛이 좀 쌉싸름하다 보니까 뭐 그냥 비터멜론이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쌉싸래한 맛이 매력인 여주가 주렁주렁 달린 터널, 이 터널이 한두 개가 아니다.
한 동이 한 백 평에서 한 백 평 조금 넘는데 요게 한 여섯 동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천, 천 평 정도 되는 거예요.
게다가 철원에서 재배하는 특별한 이유도 있다고.
온도차가 있으니까 단단해요. 여주가 음, 단단해서 이렇게 팍팍 여름에 이제 비가 오고 해도 잘 무르지 않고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철원에서 재배를 많이 하죠. 피디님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삭아삭. 음,
오, 약이야, 약.
아, 약이라뇨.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이거 채소인데 맛있는 채소예요.
좀 영양 성분이 꽤 많이 있나 봐요.
예, 비타민씨도 있어서 감기 예방에도 좋아요.
천연 인슐린이라 불릴 정도로 카라틴 성분이 풍부해 당뇨 치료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 그런데 여주덩굴에 꽃이 많이 피어있는 모습, 이게 전부 열매가 되는 걸까?
꽃 핀다 그래서 다 여주가 되면 뭐 너무 좋게요. 이렇게 한번 봐보셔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만 있는 거는 수꽃이고요. 이렇게 열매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는 암꽃이에요. 요 꽃이 피었다 지고 나면 이 여주, 여주가 이제 커지죠. 저도 처음에 이게 여주를 재배하면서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모르죠. 뭐 제가 퇴근하고 나면 둘이 데이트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laughs> 서로 만날 수는 없어요. 이렇게 나란히 나 있고 여기도 이제 수꽃 있고.
씨방이 없으면 수꽃, 씨방을 가지고 있으면 암꽃으로 구분되는데 꽃이 지고 일주일 정도만 자라면 이렇게 길쭉한 열매 여주가 된다고.
그 연매출이 어떻게 되세요?
한 이억 정도 돼요.
여주로 연매출이 이억 원? 부자농부는 여주를 어떻게 키울까? 부자농부를 따라갔는데 이게 여주밭인지 뒷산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잡초가 무성한 여주 터널의 모습.
잡초가 왜 이렇게 무성한 거예요?
아, 농약 사용하지 않고 재배하다 보니까 이렇게 풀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혼자 맨날 풀을 베다 보니까는 풀 자라는 속도가 더, 빨, 더 빨라요. 그러니까 농약 없이 재배하려면 농부의 땀방울이 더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항상 풀을 뽑아줘야 되고 나, 저기 낫으로 항상 풀도 베줘야 되고 하니까. 네.
매일 풀 베는 일이 주라는 부자농부, 가끔 당황스러운 상황도 생긴다고.
어? 아유, 호박이 이만해졌네. 아이, 진짜 이게.
요거 들고 계신 거 이건 뭐예요?
아, 요거는 호박이에요.
호박이요?
네네. 너무 커서 호박 같지 않죠?
<laughs> 근데 이것도 좀 재배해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 봐요?
<laughs> 아, 요거는 판매용이 아니고요. 그냥 벌레 방지용이에요.
벌레 방지용으로 호박을 키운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자연에서 치료약을 찾아라. 부자농부는 제초제 대신 다른 작물을 심어 벌레를 유인했던 것.
여주에 벌레가 너무 많이 가서 여주에, 여주로 가지 말고 호박이 호, 이제 탐스럽게 자라고 있으니까 호박 순으로 많이 덤비죠. 우연히 여주밭 옆에 호박을 심어놨는데 호박으로 진딧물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냥 여주 고랑에도 호박을 한번 심어봐야겠다. 그래서 올해는 심었더니 그러니까 여주 죽는 숫자가 좀 줄었어요.
그녀만의 노하우로 여주를 재배하고 있었다.
그런데 호박을 툭툭툭툭 자르더니 고랑에 툭툭 밀어넣는 부자농부. 설마 멀쩡한 호박을 이렇게 버리는 걸까?
어릴 때는 벌레 퇴치용, 방제용으로 하고요. 이 자라면 이거 이제 땅에 버리면 이 땅에서 썩어서 이게 퇴비가 되거든요. 농부는 열심히 뛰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laughs> 효과를 내는 게 좋아요.
이번에는 두귀로 올라가는 정명숙 부자농부. 그러더니 무성하게 자란 풀을 한아름 뜯어오는데 대체 무슨 풀이기에 뜯었을까?
돼지감자 줄기예요, 줄기.
어, 근데 이거를 왜 뭐하러 뜯으시는 거예요?
아, 이 줄기에는 독성분이 있다고 해갖고 이걸로 여주를 괴롭히는 벌레 퇴치제를 좀 만들려고요.
벌레 퇴치제를 만든다? 부자농부가 직접 만들어 사용한다는 천연 벌레 퇴치제. 잎은 뜯어내고 줄기만 모아 물과 함께 끓여서 줄기에 벌레들이 기피하는 성분을 우려내는 것인데, 미지근하게 식혀서 여주 뿌리 쪽에 뿌려주면 천연 퇴치제로서 이만한 게 없다고.
여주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진딧물이에요. 진딧물이 여주 순부터 진을 빨아먹어서 여주를 말려 죽이거든요. 그래서 이 돼지감자 삶은 물을 뿌려주면 그 진딧물 퇴치용으로 좋아요. 그 진딧물은 이 개미, 진딧물 있는 거는 어떻게 찾냐면 개미가 새까맣게 모여 있어요. 개미가 계속 진딧물을 물어 날거든요. 그래서 여주의 진을 빨아먹어서 여주 이제 말려 죽이는 거죠.
천연 퇴치제는 잎을 마르게 하는 진딧물뿐 아니라 잎과 열매를 갉아먹는 벌레를 쫓아내는 데에도 사용하고 있다는 부자농부.
안전한 그 건강한 여주를 만들려면 예, 어쩔 수 없죠. 뭐 조금 피곤해도 제가 이렇게 농약을 쓰지 않고 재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예, 여주를 키우는 거죠.
부자농부는 건강한 먹을거리를 위해 자연 친화적으로 여주를 키우고 있었다. 벌레를 쫓아내고 난 후 도깨비 방망이 여주가 주렁주렁 달린 여주 터널 안에서 무언가 작업하는 부자농부. 여주를 잘라내는 모습.
여주 따고 있어요. 여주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큰 것들도 있긴 한데 보통 이렇게 해서 우선 늘씬하게 길고 똑바로 된 여주, 그 다음에 날씬하고 그 다음에 색깔이 녹색을 띤 여주가 좋은 거예요. 사람으로 치면 한 이십 대 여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제 이거는 연하고 부드러운 대신 이렇게 통통하고는 속이 꽉 찬 여주예요. 조금 약간 질긴 맛이 좀 있죠. 어, 여기 속이 꽉 차면서 과육이 좀 약간 질겨져요.
영양 성분은 같아도 모양, 색, 식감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여주.
여주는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것을 골라 줄기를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가위로 잘라 수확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그런데 한창 바쁜 수확철이라기엔 그 양이 적어 보이는데.
하루에 한 스무 박스 정도만 따요. 어, 저희는 키로당 칠천 원씩 해서 판매를 하거든요.
하루에 스무 상자 수확해 일 킬로그램당 칠천 원이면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
작년 판매한 거 보면 한 천만 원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생가로.
여주 생과 판매로 천만 원? 부자농부는 생여주 판매로 연 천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었다. 햇빛이 점점 더 뜨거워지는 오후.
아, 더워서요.
너무 마, 많이 덥죠?
환장하겠다. 어휴.
그래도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하지 않아요?
아, 많이 땄어?
여기 옆에 오신 분은 누구세요?
어떻게 잘생겼죠? <laughs> 제, 제 남편이에요.
어, 남편이 아니라 머슴이죠, 뭐.
아, 남편 겸 머슴 겸, 아, 잡꾼? <laughs> 잡일꾼. <laughs>
더운데 왜 이렇게 혼자 일하시나 봐요, 어머니.
예. 우린 뭐, 각계전투라고 할 수 있나? 뭐, 어, 우리 집사람이 여기 또 운영을 하고, 뭐, 저는 또 저대로 또 하우스와 뭐, 노, 저, 밖에 농사를 또 다 따로 또 크게 하거든요.
평소 아내는 여주밭, 남편은 토마토와 피망밭에서 각자 관리하다가 수확철이면 이렇게 와서 서로 일손을 돕고 있다는 부부다.
더워도 땀 흘려가며 이렇게 일하는 게 이때가 제일 행복한 거예요.
정명숙 부자농부는 어쩌다 여주를 재배하게 됐을까?
처음에 귀농해서 이제 아버님, 어머님이 하시던 하우스에서 토마토를 재배했어요. 이제 토마토를 재배해서 그거를 이제 다 농협으로 납품을 했죠. 그 하는데 누구나 제, 누구나 그 토마토를 많이 재배하다 보니까 값이 점점점 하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뭐 둘이 인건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거를 생각하게 된 거죠.
시부모님을 돕고자 귀농한 부자농부. 첫 해는 농사일 배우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도 몰랐지만 점점 떨어지는 토마토 값에 위기를 겪었다.
이거를 여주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제가 여기서 재배한다는 걸 모르잖아요. 판매를 못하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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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동안 다 익어서 쏟아지고 쏟아지고 그래서 버린 양이 엄청 많죠. 그래서 헛농사 진 거죠. 뭐 마음이 많이 아프죠. 그리고 이거 내가 이런 특용작물을 내가 왜 했을까 후회도 많이 하고, 예. 진짜 그 여주 비슷하게 생긴 오이만 봐도 막 짜증이 나고 막 그랬었어요.
힘들어하는 부자농부를 지켜보는 남편의 마음도 편치 않았다고.
익으면은 노랗게 돼요. 그래서 씨가 빨갛게 이제 여무는데 이 밭에 노랗게 꽃이 폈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은 새파랗게 먹는 거죠, 그때. 진짜 둘이 앉아서 한숨만 쉬고, 진짜 한 해 그해 진짜 마음고생 몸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같이 서울에서 생활하다가 귀농해가지고 농사라는 걸 모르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내려와서 농사 좀 하면서 그러면서 이런 여주도 심게 되고 판매라는 걸 뭐 해봤겠어요. 어? 내려와서 모든 걸 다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한 발 한 발 내딛어가면서 진짜 여태까지 그렇게 온 거예요.
농장에서는 대표로서, 집에서는 한 집안의 맏며느리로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온 부자농부였기에 마냥 망연자실할 수 없었다는데.
그렇다고 앉아서 계속 울 수만은 없잖아요. 엉덩이 털고 일어나서 눈물 닦고 엉덩이 털고 일어나서. 그래서 부부가 같이 농사를 지면 좋은 것 같아요. 서로 도닥여주고 서로 보듬어 주는 것 같아요.
실패, 좌절, 절망 등 위기가 있었지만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시골 아줌마들은 기운이 세요. 번쩍번쩍 들고 나르거든요.
여주를 번쩍 들고 어디로 가나 했더니 밭 바로 옆에 있는 건물로 향하는 부자농부. 그러더니 그 안에 수확한 여주를 모두 집어넣는데 신주단지 모시던 여주를 다루는 모습, 부자농부가 애지중지 다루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단다.
아, 여주를 생가루도 판매를 하지만 이렇게 생가루 판고 남는 거는 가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일차적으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보관을, 보관을 하는 거예요.
일 차 보관을 한다고 해도 하루 이틀 내에 가공이 이루어지는데 단 며칠만 지나도 단단했던 여주가 물렁물렁해지며 노랗게 변하기 때문이라고. 무농약으로 재배했지만 철저한 위생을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첫 번째 작업.
생여주를 가공을 하려고 이제 세척하는 중이거든요.
두세 번에 걸쳐 손으로 일일이 세척 과정을 마친 싱싱한 여주들은 바로 이 동그란 통의 구멍에 하나씩 넣어주는데 이건 무슨 과정일까?
생여주를 건여주로 만들려고 이제 세척해서 이제 이 절단하는 거예요. 기계에 집어넣으면 알아서 이제 다 잘려서 나오거든요.
타이밍에 맞춰 하나씩 구멍에 넣어주면 자동으로 썰려서 나오는 여주들.
선반의 여주를 고르게 펼쳐 건조기에 넣기만 해주면 건여주 만드는 과정은 끝이라는데, 여주를 세척해서 건조기에 넣기까지 혼자서도 한 시간이면 끝나는 작업이지만 처음에는 네다섯 시간 걸릴 정도로 힘들었다는 부자농부. 이렇게 힘들게 건여주를 만드는 이유가 있을까?
생여주는 보관하기가 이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려서 저장고에다 보관하면 겨우 내내 팔 수 있고, 예, 보관하기도 편리하고요. 부피도 줄고. 이게 생여주 양의 한 십분의 일도 좀 안 될 거예요, 말리면. 예.
드디어 건여주 완성! 부자농부는 파랗게 건조하기 위해 시간, 온도, 두께, 연도를 이십 회는 좋게 해봤다고.
건조를 해서 건여주로도 팔지만 환이로, 환이나 분말로 만들어서 사계절 판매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정성스럽게 만든 건여주뿐 아니라 환과 분말로도 판매해 사계절 내내 부가소득을 올리고 있는 부자농부.
환하고 분말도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한 육천만 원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건여주 환 분말로 연매출 육천만 원? 부자농부는 생여주, 여주 가공품으로 연 칠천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었다. 하지만 부자농부의 부가소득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생여주를 이용해 또 다른 식품을 만들고 있었는데,
여주가 좀 쌉싸름하다 보니까 그냥 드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즙으로 만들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즙으로 만드는 거예요.
쌉싸래한 생여주의 맛도 누그러뜨리고 소비자들이 여주를 쉽게 섭취할 수 있도록 여주즙으로 만드는 것. 여기에서도 중요한 온도와 시간 설정.
온도, 온도가 그 여주즙 맛을 좌우하죠. 여주즙은 좋은 여주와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온도, 이게 다 알맞게 맞는 그 황금 비율로 맞춰야만 이게 좋은 여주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보통은 갈색빛이 도는 다른 여주즙들과 달리 푸르면서도 맛 좋은 여주즙을 완성했다는 부자농부. 끓이는 온도, 시간, 물의 양, 압의 설정이 조금만 잘못되어도 시커멓거나 허옇거나 풋내, 탄내, 쓴맛이 나서 일 년 넘게 고생했다고.
여주즙을 처음에 만들 때마다 계속 먹어보고 먹어보고 얼마나 많이 먹고, 먹어봤는지 몰라요. 그리고 버리기도 많이 버렸고요. 예, 그래서 얼마나, 그러니까 만들 때마다 먹다 보니까 나중에 어, 설사도 많이 했어요. <laughs>
어렵게 얻어낸 황금 비율로 여주즙을 만들어 부가소득을 내고 있는데,
즙으로, 생여주를 즙으로 만들어서 이게 판매할 때 작년 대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데 작년 대비 한 팔천, 팔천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여주즙으로 연매출이 팔천만 원? 정명숙 부자농부는 여주로 연 일억 오천만 원의 고소득을 올리고 있다.
다른 제품하고 그 좀 섞어서 맛을 보게 하면 맞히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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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제가, 제가 제 여주즙 만든, 만든 경력이 얼만데요. 분명히 저는 찾을 수 있습니다.
어김없이 돌아온 부자농부의 도전! 혹시나 색으로 힌트를 얻을세라 부자농부에게 안대까지 씌우고 부자농부의 여주즙과 다른 회사의 여주즙들을 준비한 제작진. 새 여주즙의 위치까지 섞어 오직 부자농부의 실력만으로 맞춰야 하는 상황. 드디어 시작된 부자농부의 도전! 첫 번째 여주즙의 맛을 보는 부자농부. 아무 말 없이 맛만 보는데 두 번째 여주즙의 향을 맡고 한 모금 맛도 보는 부자농부. 마지막 세 번째 여주즙 맛을 보는데 과연 부자농부의 선택은?
어, 잠깐만요.
다른 여주즙과 헷갈리는지 다시 한 모금 맛보는 부자농부, 과연 맞출 수 있을까?
몇 번째가 부자농부님의 여주즙일까요?
네. 유독, 어, 향이 익숙하고 그 다음에 끝맛이 약간, 아, 달큰한 게, 음, 그러니까 두 번째 게 제 거 같은데요.
그러면 안대 벗고 한번 확인하실까요?
네. <laughs>
그녀가 만든 여주즙을 오직 맛과 향으로만 찾아낸 부자농부.
막 확실히, 확실히 맛있어요. 음. 와, 오늘 하루 힘나서 일 잘하겠는데요.
부자농부의 열정과 노력이 있었기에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 다음 날 아침. 오늘은 여주 터널이 아닌 다른 곳에서 무언가 작업을 하고 있는 부자농부. 더운 여름 날씨에 목말라서 마른 건지 앙상한 식물에 물을 주고 있는 부자농부의 모습인데 이 식물은 대체 뭘까?
이거 뭔지 모르시죠?
네.
어, 이거는 모링가예요. 모링가.
모링가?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끝없는 호기심으로 도전하라! 여주 터널 바로 옆 약 천육백오십이 제곱미터 규모의 밭에서 재배하고 있는데 부자농부는 아카시아 잎처럼 생긴 모링가를 어쩌다 키우게 된 걸까?
제가 이 모링가 저기 들어가 있는 그 제품을 한번 선물 받고선 먹어보니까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래서 이제 찾아서 공부를 하고 제가 씨앗도 구해서 한번 심어본 거예요. 처음에 화분에 심어봤는데 생각보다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밭에다 재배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나라에 흔치 않은 모링가를 우연히 알게 됐고 호기심을 가지면서 키우기 시작했다고.
요거 잎을 먹는 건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이거 그냥 입을 먹어요?
네네.
아, 이거 너무 먹네.
몸에 좋은 거라니 일단 먹어보는데.
쓴데? 어, 근데 갑자기 매워지는데, 이거?
어, 그래요?
어? 어, 매워. 아, 매워. 좀 매운데?
네 가지 맛이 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쓴맛, 그 다음에 매운맛, 떫, 떫은 맛, 그 다음에 끝맛이 약간 단맛이 난다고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많이 재배되는 나무로 칼슘, 비타민, 철분, 오메가쓰리 등이 풍부해 유명해지고 있는 작물 중 하나라는데, 부자농부는 모링가를 어떻게 판매하고 있을까?
그대로 잎 말려서 판매해서 잎으로도 판매하고 요거를 이제 가공해서 뭐 환하고 분말로 해서 판매도 하고요.
모링가 잎을 말려서 겉잎, 환, 분말로 만들어 부가소득을 올리고 있다는데,
어, 모링가루는 그냥 수입이 한 육천만 원 정도 돼요.
모링가로 연매출이 육천만 원? 여주에 이어 모링가도 판매해 연 이억 원이 넘는 소득을 올린 부자농부. 그날 오후
오늘 저희 여주 농장에 특별한 손님들이 오셨어요.
휴대전화로 밭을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여주밭에서 여주 풍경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아기 여주가 이렇게 달려있네요. 요게 일주일 후면 이만큼 자랄 거예요. 이만큼.
영상통화를 하는 건지 뭔가 중계하고 있는 듯한 부자농부, 뭐 하는 걸까?
이것도 따서 건여주가 되거나 이렇게. 예, 제 취미생활인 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취미로 브이로그를 찍고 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새로운 것을 두려워 말고 배우고 실천하라.
이것도 따서 건여주가 되거나 여주즙이 되겠죠. 이렇게. 하루도 행복하세요. 이상 철원에서 정명숙입니다. 고맙습니다.
촬영하고 편집해서 영상을 올리는 것까지 전문가 못지않은 실력을 발휘하는 부자농부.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아, 촬영을 나와주셨거든요. 이렇게 피디님, 여기는 감독님. 아, 에스엔에스로 이제 홍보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알아보다가 어, 유튜브 채널이라는 게 있, 있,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어, 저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목소리도 넣고 좀 더 동영상도 길어지고 좀 이제 그때그때 이 철원의 소식, 저희 여주농장 소식을 자꾸 올리다 보니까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재밌죠. 저는 모든 농사도 그다음에 에스엔에스도 유튜브도 다 즐겁게 해요. 재밌게.
잠시 후 다시 찾은 부자농부의 사무실. 컴퓨터로 뭔가 집중해보고 있는 부자농부. 이번엔 동영상 강의까지 들으며 열심히 공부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다.
농부가 농사만 짓는다 그래서 요즘엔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 트렌드에 맞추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만학도죠. <laughs>
정명숙 부자농부는 한 사이버대학에 등록해 농장 운영에 필요한 경영 수업을 듣고 있다고.
새로운 거를 접하고 배워나가는 거는 저한테 늘 에너지고 그리고 또 저를 발전시키는, 음? 원동력이고 힘인 것 같아요.
부자농부의 지적 호기심은 삶의 원동력이었다. 정명숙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건강한 먹을거리는 자연에 있는 법. 자연에서 그 치료약을 찾아라. 꼬리에 꼬리를 무는 끝없는 호기심으로 도전하라. 새로운 곳을 두려워 말고 뭐든 배우고 실천하라. 연매출 약 이억 원을 달성한 정명숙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아, 저한테 역전의 부자 농부는 어, 호기심과 끈기와 오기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호기심으로 여주를 심었고 그 다음에 여주를 심어서 판매되지 않을 때 끈기와 오기로 계속 버티면서 판로를 개척해 나갔기 때문에 어, 부자 농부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안전한 먹을거리를 위해 꾸준히 일을 마다하지 않는 정명숙 부자농부. 부자농부의 밝은 에너지가 영원하길 응원합니다.